박수.
정한이 하나 줘? 그러면 하나 주세요 해봐.
주세요.
귀엽게.
주세요.
사랑스럽게. 깜찍하게.
주세요.
멋있게.
주세요.
교통카드 잔고가 없을 때 꼭 이런 날에만 집 가기 전.
좋아요. 자, 정한 씨 준비됐나요? 네. 정한이 본방사수 원해요? 그럼 본방사수 해주세요 해봐. 해주세요. 사랑스럽게 해주세요. 깜찍하게 해주세요. 멋있게 해주세요. 아, 장하다 윤정한.
이때다 싶으면 쳐 박수.
먼저 정한 씨 더빙 애교 다시 한번 갑니다. 준비됐습니까? 자, 엠카 세븐틴 무대 본방사수 해줄대요. 사랑스럽게 해줄대요. 깜찍하게 해주세요. 멋있게 해주세요. 와, 아, 진짜 오늘도 참 잘했고요.
김 수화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가짜 동방사 야야.
그럴 때가 있잖아. 나 내게 작아지는 기분 말야. 하라는 대로 했는데 나 눈치만 보고 있잖아 나.